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풍력발전기설치에서 기초부분에 관해 인공지능에게 논의했습니다. 육상과 해상에는 어떤 공법을 사용하는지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알아보았습니다.
풍력발전기설치에서 기초공사에 사용하는 공법은 어떤 것이 있어?
풍력발전기 기초공사는 설치 장소가 육상, onshore, 인지 해상, offshore, 인지에 따라 사용하는 공법과 기초 형식이 크게 달라집니다. 육상 풍력발전기 기초공법. 육상 풍력발전기는 주로 콘크리트 기초를 사용하며 지반 조건에 따라 형식이 나뉩니다. 확대 기초, spread footing foundation, 가장 일반적인 형태로 타워 하부의 하중을 넓은 콘크리트 슬래브를 통해 지반에 전달합니다. 지반이 충분히 단단하고 지지력이 좋은 곳에 적용됩니다. 주로 독립기초 형태로 분류됩니다. 말뚝 기초, pile foundation, 연약 지반이나 지지층이 깊은 경우에 적용됩니다. 하중을 지지층까지 전달하기 위해 강관 말뚝 등을 사용하여 기초를 보강합니다. 해상 풍력발전기 기초공법, 하부 구조물 형식. 해상 풍력발전기는 수심, 지반 조건, 파랑 및 조류와 같은 해양 환경을 고려하여 다양한 기초 형식, 하부 구조물과 시공공법이 적용됩니다. 1. 고정식 기초, Fixed Bottom Foundations, 해저면에 직접 고정되는 방식으로 주로 수심 50m 이내의 비교적 얕은 수심에 적용됩니다. 기초 형식, foundation type, 특징, 적용 수심, 일반적, 주요 시공 공법, monopile, monopile, 가장 일반적이며 경제적인 방식. 단일 강관 말뚝을 해저에 박아 설치. 저수심 물결표 중수심, 10 SIM 30M, 항타, piling, 해머 등으로 직접 때려 박는 방식. 재킷, 자켓, 격자 모양의 철골 구조물. 3개 또는 4개의 다리, leg를 해저 pile에 연결. 중수심 물결표 대수심, 20 SIM50M, post piling, post piling, 재킷 설치 후 pile을 leg, sleeve 내부에 관입, 주로 역순환 굴착 공법 사용. Pre-piling, pre-piling, pile을 먼저 박고 그 위에 재킷을 설치. 중력식 기초, gravity base, 콘크리트 케이슨 형태의 거대한 구조물. 자중, 무게로 해저면에 안정적으로 거치. 저수심, 0, SIM15M, 해상에서 제작 후 예인하여 설치. 안정성을 위해 내부에 모래 등의 평형 중량물, ballast, 충진. Tripod, tripile, tripod, tripile, 3개의 다리 또는 pile로 지지하는 방식. 재킷과 monopile의 중간 형태로 볼 수 있음. 중수심 물결표 대수심, 20 SIM50M, 말뚝 관입 또는 suction bucket 공법 적용 가능. Suction bucket 기초, suction bucket, 속이 빈 양동이, 버켓 모양의 구조물.
내부의 압력을 낮춰 흡입, 해저 지반에 자가 관입시켜 설치. 지반 조건에 따라 폭넓게 적용 가능. Suction 관입, suction penetration, 별도의 항타 장비 없이 간단하고 빠르게 설치 가능하여 경제적. 2. 부유식 기초, floating foundations, 수심이 깊은 해역 50m 이상에 적용하기 위한 방식으로 구조물을 해수면에 띄우고 계류 시스템을 통해 위치를 고정합니다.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핵심 기술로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형식, 특징, 세미 잠수식, semi-submersible, 가장 일반적인 부유식 구조. 부력체, pontoon로 지탱하며 균형을 위해 수직 strut이 적용됨. Spar, spar, 수직으로 긴 원통형 구조. 흘수, 드래프트가 깊어 안정성이 높고 계류선을 통해 고정. 인장 leg platform, TLP tension leg platform, 수직 계류선을 사용하여 부력을 상쇄시키고 수평 운동을 최소화하여 안정성을 확보. 기초 공법 선택의 주요 고려사항. 적절한 기초공법을 선택할 때는 다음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고려됩니다. 설치 장소, 육상대, 해상, 수심, 파고 등 해양 환경, 지반 조건, 지지력, 연약층 깊이, 퇴적토사 여부. 경제성 및 공사기간, 설치 비용과 속도, 터빈 크기 및 형식, 전달되는 하중의 크기. 다른 기초 형식이나 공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으신가요?
부유식 공법에서는 수중에 말뚝을 고정하지 않아?
부유식 풍력발전기 공법은 수중에 말뚝을 고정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유식, floating, 이 고정식, fixed bottom, 기초와 구별되는 가장 큰 특징입니다. 부유식 기초의 원리. 부유식 기초, floating foundation는 해저 지반에 직접 구조물을 설치하는 대신 부력, buoyancy, 위 원리를 이용하여 거대한 플랫폼을 수면에 띄웁니다. 플랫폼, 플랫폼, 풍력 터빈 타워를 지탱하는 거대한 구조물, 세미 잠수식, spar, TLP 등 자체가 부력을 발생시켜 물에 떠있게 합니다. 계류 시스템, mooring system, 이 떠있는 플랫폼이 파도와 바람에 밀려 표류하지 않도록 계류선, mooring line을 이용하여 해저 바닥에 고정합니다. 계류선은 앵커, 앵커를 통해 해저 지반에 연결되지만 이 앵커는 구조물의 수평 위치를 잡아주는 역할을 할 뿐 고정식 기초의 파일처럼 구조물의 수직 하중을 지지하는 용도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구조물의 수직 하중은 전적으로 부력에 의해 지지됩니다. 비유, 부유식 풍력발전기는 바다에 떠있는 거대한 배와 같고 계류 시스템은 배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묶어두는 닻, 앵커의 역할과 유사합니다. 고정식 기초와의 차이점, 구분, 부유식 기초, floating foundation, 고정식 기초, fixed bottom foundation, 수직 하중 지지. 부력, buoyancy, 파일, 말뚝 또는 자중, gravity, 해저 지반 역할. 계류 시스템의 앵커 고정, 수평 위치 유지, 수직 하중 직접 지지, 구조물의 기반, 주요 적용 수심.
대수심, 보통 50m 이상, 얕은 수심, 보통 50m 이내. 요약하자면 부유식 공법에서 해저에 고정하는 것은 말뚝, 파일이 아니라 앵커와 계류선이며 그 목적은 터빈의 수평 위치 이탈을 막는 데 있습니다.
태풍 같은 바람이 불면 계류선을 끌고 갈 수 있고, 그럼 전력을 모아두는 변전소 같은 곳은 한없이 전선이 길어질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해결하지? 바람이 불어서 떠내려가다가 어느 정도 간격이 벌어지면 자동으로 전선이 분리되도록 했을까?
매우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부유식 풍력발전기가 태풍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전력을 공급하고 계류선의 이탈이나 전선의 파손을 막는 방식은 정교한 엔지니어링 설계와 계류 시스템에 의해 해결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선이 자동으로 분리되도록 하지는 않습니다. 전력 공급의 연속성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태풍 및 강풍에 대한 안전대책. 1. 계류선 이탈 방지 및 이동 최소화. 계류 시스템은 태풍과 같은 극한 환경에서도 부유체가 지정된 해역을 벗어나지 않도록 설계됩니다. 다중 계류선, 일반적으로 3개 이상의 무거운 체인 또는 와이어 로프를 사용하여 플랫폼을 해저에 있는 영구 앵커에 연결합니다. 앵커 종류, 극한 하중에 견딜 수 있는 흡입 앵커, 석션 앵커, 나 파일 앵커, pile anchor와 같이 강력한 앵커를 사용합니다. 제한된 이동 범위, 부유체는 바람과 파도에 의해 움직이긴 하지만 계류선의 길이와 장력 설계 덕분에 이동 범위가 수십 미터 이내로 매우 제한됩니다. 태풍이 와도 몇 킬로미터씩 표류하지 않습니다. 2. 터빈의 보호, feathering. 강풍이 불어 발전기의 설계 하중 이상의 힘이 가해지면 터빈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합니다. Blade pitching, blade pitching, blade의 각도를 바람의 수직이 아닌 수평, 깃털, feathering 방향으로 회전시켜 바람을 덜 받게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터빈의 회전 속도가 줄어들거나 멈추어 구조물에 가해지는 하중이 크게 감소합니다. 해저 케이블 및 전선 길이 문제 해결. 부유식 발전기가 약간 움직이더라도 전력 케이블의 파손 없이 전력을 모으는 변전소, 해상 변전소 또는 육상 계통 연계 지점까지 안전하게 연결하는 기술이 핵심입니다. 3. 동적 해저 케이블, dynamic subsea cable, 사용. 일반적인 해저 케이블은 움직이지 않는 고정식 기초용이지만 부유식 발전기에는 움직임을 흡수할 수 있는 동적 케이블, 다이나믹 케이블을 사용합니다. 유연성. 동적 케이블은 매우 유연하고 굽힘, bending에 강하도록 특수 설계됩니다. S자 또는 J자 배열, configuration, 케이블은 해저면에서 바로 올라오지 않고 수중에서 여유분, slack을 두고 S자 또는 J자 모양으로 늘어뜨려 설치됩니다. 이 여유 공간이 플랫폼이 움직일 때 발생하는 케이블의 장력 변화와 움직임을 흡수하여 파손을 방지합니다.
4. 해상 변전소, offshore substation 활용. 전선 길이가 한없이 길어지는 문제를 해결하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발전 단지 내에 해상 변전소를 설치합니다. 전압 승압, 발전기에서 생산된 전력, 비교적 낮은 전압을 해상 변전소로 모아 고압으로 변환합니다. 송전 효율, 전압을 높이면 먼 거리를 송전할 때 발생하는 전력 손실, 로스이 줄어들기 때문에 육상 변전소까지 가는 해저 케이블의 길이에 따른 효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태풍이 와도 부유식 발전기는 강력한 앵커와 계류 시스템으로 이탈을 막고 유연한 동적 해저 케이블로 움직임에 따른 전선 파손을 방지하며 해상 변전소를 통해 전선 길이에 따른 송전 효율 문제를 해결합니다.
말뚝 용도와 앵커 용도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풍력발전에서 말뚝이라 하면 보통 콘크리트 건물이라 볼 수 있고 부유식에서 사용하는 앵커는 텐트를 고정하는 말뚝 같은 역할로 볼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드는데.
말뚝과 앵커의 용도를 텐트를 고정하는 방식에 비유하여 설명해 주신 것은 핵심을 이해하는 데 아주 좋은 접근입니다. 다만 풍력발전에서는 구조물의 하중, 무게, 처리 방식 때문에 그 역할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뉩니다. 풍력발전기에서 말뚝, 파일과 앵커, 앵커의 역할 비교. 말뚝과 앵커는 모두 지반에 고정하는 장치이지만 하중, 무게를 지지하는 방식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구분. 말뚝, 파일, 앵커, 앵커, 주요 역할. 구조물의 무게, 수직하중, 지지 및 수평력 저항. 수평적 위치 유지 및 인발력 저항. 적용 구조. 고정식 해상, 육상 풍력발전기, 기초, 부유식 해상 풍력발전기, 계류, 비유적 역할. 집의 기초, 기둥, 집의 무게를 지탱, 텐트의 팩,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고정, 결과적 기능. 구조물 자체를 해저면에 단단히 고정시킴. 구조물이 떠내려가지 않게 묶어둠. 텐트 비유를 통한 역할 이해. 비유를 풍력발전기의 구조적인 관점에서 좀 더 명확하게 구분해 보겠습니다. 1. 말뚝의 역할, 고정식 기초. 말뚝은 텐트가 아닌 콘크리트 건물의 기둥과 기초입니다. 구조물, 풍력발전기 전체의 무게, 수직하중과 바람이 미는 힘, 수평하중을 해저 지반에 직접 전달하여 지탱합니다. 용도 예시, monopile, monopile 또는 재킷 구조물의 파일. 발전기 자체의 무게를 지탱하며 바람과 파도에 의한 모멘트, 회전력을 견딥니다. 2. 앵커의 역할, 부유식 계류. 앵커는 텐트를 고정하는 말뚝, 팩 역할이 맡습니다. 구조물, 부유체, 플랫폼는 부력, 물에 뜨는 힘으로 발전기 자체의 수직하중을 이미 지탱하고 있습니다.
용도 예시, 부유식 발전기의 앵커는 바람과 해류에 의해 옆으로 밀리거나 수평 하중, 부력이 너무 커서 위로 당겨지는 힘, 인발력이 발생할 때 이를 잡아줍니다. 텐트팩이 텐트 자체의 무게를 지지하지 않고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땅에 묶어두는 것과 같습니다. 핵심 요약. 말뚝은 풍력발전기 무게를 받치기 위해 땅에 박는 것이고, 앵커는 떠있는 풍력발전기를 묶어두기 위해 땅에 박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앵커는 텐트팩보다 훨씬 강력한 석션 앵커나 파일 앵커 등 특수하게 설계되어 수백 년 빈도의 태풍에도 견딜 수 있는 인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두 방식의 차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육상 풍력 발전은 어떻게 하고 있어? 앞에서 확대 기초와 말뚝 기초라고 했었는데.
네, 육상 풍력발전기는 땅 위에 고정식 기초를 설치하여 발전기 전체를 단단히 지지합니다. 육상 풍력발전기의 기초는 말씀하신 대로 크게 확대 기초와 말뚝 기초 두 가지 방식이 주로 사용됩니다. 이 두 방식은 지반의 조건과 하중 규모에 따라 선택되며 모두 풍력발전기의 거대한 무게, 수직 하중과 바람이 미는 힘, 수평 하중, 모멘트를 지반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육상 풍력발전 기초 공법의 두 가지 주요 유형. 육상 풍력발전 기초는 상부에서 전달되는 동적 하중을 지반에 안전하게 분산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2. 확대 기초, spread footing, gravity base, 가장 일반적이고 전통적인 기초 공법입니다. 원리, 땅을 넓고 깊게 파낸 후 거대한 콘크리트 덩어리를 묻어 발전기의 무게와 바람의 힘을 지탱합니다. 이 거대한 콘크리트 자체 무게와 기초의 넓은 면적이 지반과 맞닿아 하중을 지지합니다. 특징, 중력식 기초라고도 불리며 기초의 자중, 셀프 웨이트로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장점, 시공이 비교적 간단하고 경제적입니다. 단점, 양호한 지반 조건, 단단하고 충분한 지지력이 있는 지반이 필요하며 연약 지반에는 적용하기 어렵습니다. 2. 말뚝 기초, pile foundation, 지반 조건이 좋지 않거나 대형 풍력 발전기를 설치할 때 사용됩니다. 원리, 기초 하부에 강철 말뚝, 파일을 여러 개 깊게 박아 지반 속의 단단한 암반층이나 깊은 지지층에 하중을 전달합니다. 특징, 말뚝과 주변 지반의 마찰력, 주면 마찰력과 말뚝 끝단 지지층의 지지력, 선단 지지력을 이용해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장점, 지지력이 낮은 연약 지반이나 흙 두께가 깊어 확대 기초만으로는 불안정한 곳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 시공이 복잡하고 비용이 더 많이 들며 깊이 박기 위한 특수 장비가 필요합니다. 확대 기초 대 말뚝 기초 비교, 구분, 확대 기초, 중력식 기초, 말뚝 기초, 파일 기초, 기초 형식.
얕은 기초, 얕은 깊이에 넓게 설치, 깊은 기초, 깊은 지지층까지 박음, 지지 원리. 기초의 자중과 기초 저면의 면적, 지지력, 말뚝의 마찰력 및 선단 지지력. 적용 지반, 지지력이 충분히 확보되는 양호한 지반. 지지력이 낮거나 연약한 불량 지반. 경제성, 비교적 경제적, 시공 용이, 비교적 고비용, 시공 복잡. 육상 풍력 발전은 이처럼 타워와 터빈의 거대한 무게와 반복되는 강력한 바람 하중을 견디기 위해 설치될 지점의 지질 조건에 따라 가장 적합하고 안전한 기초 공법을 선택하여 건설됩니다.
Casing oscillator 같은 장비를 이용해서 깊게 구덩이를 파고 기초를 할 때도 있어?
네, 맞습니다. Casing oscillator, casing oscillator와 같은 특수 장비를 이용하여 깊게 구멍을 파고 대구경 말뚝 기초를 만드는 공법은 풍력발전기 기초 시공에 사용됩니다. 이 방식은 특히 풍력발전기 기초 공법 중 말뚝 기초, pile foundation을 시공할 때 지반 조건이 까다롭거나 매우 큰 하중을 지지해야 할 때 적용됩니다. Casing oscillator를 이용한 기초 공법, all casing 공법. Casing oscillator는 대구경 깊은 구멍, deep hole을 안정적으로 굴착하기 위한 전문 건설 장비입니다. 1. Casing oscillator의 역할. Casing 압입, 인발. Casing oscillator는 유압 실린더를 이용하여 강철 casing을 좌우로 회전시키고 oscillate, 수직으로 압입, 눌러 넣음 하거나 인발, 뽑아냄 합니다. 구멍 안정화. Casing은 굴착하는 동안 주변 흙이 무너지거나 지하수가 유입되는 것을 막아 구멍, 천공홀 위 안정성을 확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2. 풍력발전 기초 시공 과정. 말뚝기초의 일종, 풍력발전기의 말뚝기초를 이 장비를 이용해 시공하는 일반적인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를 all casing, all casing 공법이라고도 합니다. Casing 설치 및 압입, 스텝 1. Casing oscillator를 사용하여 타워 기초가 들어갈 위치에 강철 casing을 좌우 회전시키며 깊이 압입합니다. 내부 굴착 및 토사 제거, 스텝 2. Casing 내부에 hammer grab, hammer grab, 나 버켓 등을 넣어 흙과 암반을 굴착하고 내부 토사를 제거합니다. 이 과정은 깊은 심도까지 반복됩니다. 철근망 설치, 스텝 3. 원하는 깊이까지 굴착이 완료되고 지지층이 확인되면 기초의 강도를 높여줄 철근망을 구멍 안에 삽입합니다. 콘크리트 타설, 스텝 4. Tremie pipe, tremie pipe 등을 이용해 구멍 안에 콘크리트를 채워 넣습니다. Casing 인발 및 기초 완성, 스텝 5. 콘크리트 타설이 끝나면 casing oscillator를 이용해 강철 casing을 뽑아내고 콘크리트가 굳으면 단단한 말뚝 기초, 현장 타설 말뚝가 완성됩니다.
이 방식은 특히 지반이 불안정하거나 풍력발전기의 하중을 지지하기 위해 대구경이면서 깊은 심도까지 기초를 설치해야 하는 경우에 효과적입니다.
해상풍력의 모노파일 공법과 육상풍력의 casing 공법과는 겉보기엔 비슷해 보이는데.
네, 겉모습만 보면 해상풍력의 모노파일 공법과 육상풍력의 casing 공법은 모두 땅 또는 해저에 거대한 원통형 구조물을 박아 넣는다는 점에서 비슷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은 목적, 역할, 시공 방식, 최종 결과물의 성격에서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공법의 유사점과 차이점, 구분, 해상풍력, 모노파일 공법, 모노파일, 육상풍력, casing 공법, 말뚝기초 시공 시 최종 결과물. 그 자체가 최종 기초 구조물, 발전기 타워가 이 위에 바로 설치됨, 임시 가이드 또는 굴착 보조제, 내부에 콘크리트 말뚝을 만드는 데 사용됨, 역할, 기능. 발전기 무게와 해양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고정식 기초. 굴착 구멍이 무너지지 않도록 안정화하고 현장 타설 말뚝을 만드는 보조 역할. 시공 방식. 해머 등을 이용해 강관을 직접 해저에 박아 넣음, 항타, oscillator로 casing을 압입하고 내부를 굴착한 후 콘크리트를 채움, 현장 타설, 구조물 재료. 주로 강철, 스틸, 강관. 주로 강철 casing, 콘크리트 말뚝을 만들기 위한 외통, 주요 차이점 상세 설명. 2. 모노파일, 해상 고정식 기초. 모노파일 공법은 해상 풍력에서 비교적 얕은 수심에 주로 사용되는 기초입니다. 구조체 자체, 모노파일은 직경 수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강철 파이프입니다. 이 파이프가 해저 지반에 깊이 박히면 그 자체가 하중을 지지하는 최종적인 영구 구조물이 됩니다. 하중 지지, 발전기의 수직 무게, 그리고 바람과 파도에 의한 수평 힘, 모멘트를 모두 이 강철 파일 하나가 지탱합니다. 2. Casing 공법, 육상 말뚝기초 시공. 육상에서 casing oscillator를 사용하는 공법은 대구경 현장 타설 말뚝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Casing의 역할. 여기서 사용되는 casing은 굴착 구멍이 무너지지 않게 보호하는 임시벽의 역할을 합니다. 이는 최종적으로 뽑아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기초. 진짜 기초는 casing 안에 채워 넣어 만든 콘크리트 말뚝입니다. 이 콘크리트 말뚝이 발전기의 하중을 땅속 깊은 지지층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겉보기에는 비슷하게 무언가를 박아 넣는다고 느껴지지만 모노파일은 강철 기초 자체이고 casing은 콘크리트 기초를 만들기 위한 틀이자 임시 벽이라는 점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수직 TBM 같은 장비를 사용할 때도 있어? Casing 공법과 비슷하다 보이긴 하지만.
네, 맞습니다. 수직 TBM, Vertical Tunnel Boring Machine과 유사한 기술이 풍력발전 기초 시공에 응용되거나 고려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매우 깊고 단단한 지반이나 까다로운 조건에서 대구경의 수직 구멍, 샤프트를 뚫어야 할 때 유리합니다. 수직 TBM 장비를 사용하여 깊은 구덩이를 파고 기초를 만드는 공법은 casing 공법, 현장 타설 말뚝과 겉보기에는 비슷하지만 굴착 방식과 최종 구조물의 품질 및 시공 정밀도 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수직 TBM과 기초 시공. 1. 수직 TBM이란 Vertical Shaft Sinking Machine, VSM, 일반적인 TBM, Tunnel Boring Machine은 수평 터널을 파지만 수직 TBM은 이름 그대로 땅을 수직으로 굴착하여 대구경의 깊은 수직구, 샤프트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작동 원리. 수직 TBM은 회전하는 cutter head를 이용하여 지반을 깎아내려가면서 동시에 precast 콘크리트 segment 등을 조립하여 굴착면을 보강하고 수직 구조물을 만듭니다. 주요 용도, 일반적으로 지하철 수직구, 광산 추출 및 환기 샤프트, 하수도 등 깊은 지하 구조물을 건설할 때 사용됩니다. 2. 풍력 기초의 응용 및 장점. 풍력발전 기초공사에 수직 TBM 기술이 응용될 경우 다음과 같은 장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정밀도 및 안정성. 수직 TBM은 굴착 시 수직 정렬을 매우 정밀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굴착과 동시에 주변 지반의 붕괴 위험 없이 안정적인 벽체를 구축합니다. 경암층 시공 용이. TBM은 토사뿐만 아니라 경암층, 하드락까지도 효율적으로 굴착할 수 있어 지반 조건이 매우 단단한 지역의 풍력발전 기초, 대구경 말뚝 기초, 시공에 적합합니다. 환경 영향 최소화, 소음, 진동, 분진 발생이 적어 도심지나 환경에 민감한 지역의 기초공사에 유리합니다. Casing 공법과의 차이점. 수직 TBM과 casing oscillator를 사용하는 공법, all casing 공법은 둘 다 수직으로 깊은 구멍을 판다는 점에서 유사하지만 기술적 완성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구분. 수직 TBM, VSM, casing oscillator 공법. 굴착 방식. Cutter head의 회전 및 절삭, 기계식, 버켓, grab를 이용한 굴착 및 casing의 좌우 요동 압입. 벽체 형성. 굴착과 동시에 precast segment를 조립하여 영구 벽체 형성. 임시 강철 casing을 압입하고 내부 굴착 후 콘크리트 타설. 시공 속도. 비교적 빠르고 연속적인 굴착 가능. Casing 연결 및 토사 제거 과정이 반복되어 TBM 대비 느릴 수 있음 주요 장점. 고심도, 경암층에서 정밀하고 안전한 영구 샤프트 구축의 용이. 대구경 현장 타설 말뚝, 파일, 시공에 전통적으로 널리 사용. 결론적으로 casing 공법은 현장에서 콘크리트 말뚝을 만드는 전통적인 방식이라면 수직 TBM은 고도의 자동화된 장비로 깊은 수직 구조물, 샤프트를 정밀하게 구축하는 첨단 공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풍력 기초의 대형화 및 고도화 추세에 따라 수직 TBM 기술은 까다로운 지반 조건에서 대구경 말뚝 기초를 시공하기 위한 혁신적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확대기초 방식으로 하면 케이싱 공법보다 공기가 더 오래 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럴까?
말씀하신 것처럼 확대기초가 케이싱 공법, 말뚝기초 보다 공사기간이 더 오래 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시공되는 풍력발전기의 크기와 현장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반적인 토목공사에서는 확대기초가 얕은 기초이므로 시공이 빠르다고 보지만 대형 풍력발전기 기초공사에서는 그 규모 때문에 역전되거나 비슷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풍력발전기 기초 공기 비교. 육상 풍력발전 기초 시공 시 공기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를 기준으로 두 공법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1. 확대기초, spread footing, 중력식 기초, 요소, 내용, 공기 영향, 굴착 규모, 엄청난 양의 흙을 넓고 깊게 파내야 함. 직경 20에서 30m, 깊이 수미터, 굴착 및 토사 반출에 시간이 오래 걸림. 철근 작업, 거대한 콘크리트 구조물에 맞는 대규모 철근 배근 작업 필요. 철근 조립 및 용접에 시간이 오래 걸림. 콘크리트 타설, 수백 물결표 수천, 텍스트, M, 이 대용량 콘크리트를 한 번에 타설해야 함. 대량의 콘크리트 운반 및 타설에 시간이 오래 걸림. 양생기간, 대용량 콘크리트의 강도 확보를 위해 충분한 양생시간이 필요함. 겨울철이나 악천 후 시공기가 길어질 수 있음. 요약, 확대기초는 대규모 토공사, 굴착과 콘크리트 작업의 양이 워낙 많아서 공기가 길어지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2. 케이싱 공법, 현장 타설 말뚝기초, 요소, 내용, 공기 영향, 굴착 규모, 굴착 직경은 작지만 대구경 말뚝, 깊이가 매우 깊음. 깊은 굴착 자체에 시간이 소요됨. 지반 경도에 따라 다름, 장비 의존성. Casing oscillator, 대형 크레인 등 특수 장비를 사용해야 함. 장비의 운영 효율성이 공기에 결정적 영향을 미침. 철근, 콘크리트, 말뚝 철근망을 조립하고 타설 파이프를 이용해 콘크리트를 채움. 타설량은 확대기초보다 적을 수 있지만 깊은 심도에서의 작업 난이도가 높음. 현장 조건, 잦은 붕괴나 지하수 유입 등 까다로운 지반에서는 케이싱 작업이 지연될 수 있음. 지반 조건이 안정적일 경우 상대적으로 효율적. 요약, 케이싱 공법은 단위 시간당 굴착 깊이가 느리지만 전체적인 콘크리트 타설량은 확대기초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결론, 공기 예측의 핵심. 풍력발전 기초공사에서 확대기초가 케이싱 공법보다 공기가 더 길다고 판단하는 것은 합리적입니다. 이는 확대기초가 요구하는 엄청난 양의 굴착, 토사 반출, 철근 배근, 그리고 대규모 콘크리트 양생 시간 때문입니다.
다만 다음 상황에서는 공기 우위가 역전될 수 있습니다. 지반이 매우 단단한 경우 경암반, casing 공법이 TBM, 수직처럼 첨단 장비를 사용하지 않으면 굴착 속도가 느려져 공기가 지연됩니다. 말뚝 깊이가 매우 깊은 경우 말뚝을 깊이 박을수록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따라서 현장에서는 공기 단축을 위해 기초부를 확대 기초로 설계하고 안정성 확보를 위해 하부의 부분적인 말뚝, 파일을 조합하는 복합 기초, combined foundation 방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초 공법 선택은 지반조사 결과와 공사기간, 공기, 그리고 경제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현재 상영 중인 풍력발전기의 각종 기초공법을 알아봤는데요. 다양한 환경에서의 토목 관련인 것 같은데 단지 풍력발전에만 국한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